안녕하세요. 여진 원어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 조동사는 우리 중국 일상에서 말할 때 너무 자주자주 들어가요. 그리고 조동사를 모르면 일상 말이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조동사는 에이치에스케 자격증 딸 때도 필수이고 우리 문장을 독해할 때도 조동사를 모르면 해석이 안 돼요. 우리 이런 중요한 조동사를 이번 영상 하나를 통해서 마스터할까 해요. 여러분이 이 영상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열심히 들으시면 조동사는 훤히 꿰뚫을 것이고 중국어 회화하는데도 크게 도움될 거예요. 그러면 조동사가 뭘까요? 我要吃苹果. 要가 붙었죠. 요구한다. 要는 동사 앞에 붙었죠. 그죠? 오늘 비가 온다. 今天下雨. 오늘 비가 올까요? 올까요? 추측 들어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말해요? 이런 말 너무 자주 쓰는데. 그러면 今天会下雨吗?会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会나 要처럼 단독적인 뜻이 있는 거 아니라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도와주는 작용하는 거죠. 이런 걸 조동사라 해요. 그러면 조동사의 정의는 술어 앞에, 술어는 보통 동사 형용사잖아요. 술어 앞에서 희망이나 바램, 가능, 필요, 허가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것을 조동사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 아래 조동사는 모두 어떤 것이 있고, 그리고 조동사는 말 순서에서 어떤 위치에 들어가고, 그리고 조동사의 그 문장에서의 뜻, 역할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봐요. 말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예를 들면서 이제 공부하면 더 쉽겠죠. 그죠? 조동사에는 想,要,可以,能,会,愿意,愿,应,应该,应当,敢,得,肯 이런 것이 있어요. 먼저 제일 쉬운 것부터 想.我想吃苹果. 나는 사과를 먹고 싶다. 먹고 싶다. 想. 그죠?
想은 뭐뭐 하고 싶다 뜻이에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要, 要는 주로 세 가지 뜻으로 사용돼요. 려고 한다, 뭐뭐 것이다, 혹은 뭐뭐 해야 한다. 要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제가 영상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거기 보면 좀 깊이 있게 나와 있어요. 혹시 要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은 그 영상 찾아보면 돼요. 我要去你那儿。我要去你那儿。我 나는 要去 가려고 한다. 你那儿 너한테. 여기서 보면 술어 목적어밖에 안 바뀌잖아요. 우리 한국어 어순하고 어떻게 다른가 그 차이점을 알면 문장 만들기 되게 쉬워요. 그런데 문장이 길어지고 문장 성분이 복잡해지면 헷갈리죠. 그럼 우리 복잡한 거 한번 해볼게요. 음, 문장 어순 맞추기 제가 이런 영상 하나 만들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얘기하다시피 문장 성분 보통 주어, 술어, 보어, 목적어 이것이 기본 뼈대예요. 이 뼈대에 살이 붙어요. 살은 주어, 목적어 앞에 관형어, 술어 앞에는 부사어가 붙죠. 관형어는 되게 쉬워요. 漂亮的妹妹回家了. 이게 漂亮的.漂亮的 관형어인데 이 특징이 뭐예요? 더자가 붙어 있어요. 더. 이게 관형어 찾기는 되게 쉬워요. 그런데 부사어는 좀 복잡하죠. 부사어 우리 저번에 얘기하다시피 어, 주어 술어 사이에 부사어가 오는데 부조전으로 외우라고 했죠. 부조전. 부조전은 부사, 조동사, 전치사구. 그러면 우리 부사, 조동사, 전치사구가 다 들어간 문장 한번 배워볼까요? 你一定要把这个消息告诉老师。你一定要把这个消息告诉老师。你 너, 주어, 一定 반드시 꼭,
부사,
要 뭐 여야 한다. 조동사 把这个消息 전치사구 이 소식을 응? 告诉 술어죠. 알려준다. 老师 선생님. 그럼 너는 반드시 이 소식을 선생님한테 알려줘야 해. 한국 어순하고 바뀐 게 뭐가 있어요? 술어하고 목적어가 바뀌었죠.
告诉老师. 우리 한국어는 老师告诉 되겠죠? 그리고 조동사 위치가 바뀌었어요. 우리 보어가 안 들어간 상태에서 조동사 위치하고 목적어, 술어 위치만 잘 알면 문장 만들기 되게 쉽겠죠. 그죠? 要下雨了，快进来吧。要 이 조동사 要 여기에서는 것이다. 비가 올 것이다. 빨리 들어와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要는 오려고 한다, 것이다, 여야 한다. 다 됐죠? 다음은 会. 会는 추측이나 가능을 나타내요. 会 우리 앞에서 했죠. 今天会下雨吗? 오늘 비가 올까요? 他会喜欢我吗? 그가 날 좋아할까요? 이 추측이죠. 你会说英语吗? 이제 会 가능을 나타내죠. 배움을 통한 가능. 아, 그럼 会. 会는 조동사일 때 주로 이 두 가지로 써요. 다음은 可以. 可以는 허락, 허가나 가능을 나타내요. 这儿可以坐五个人.这儿 여기 可以 뭐 수 있다. 五个人 다섯 사람. 여기 다섯 사람 앉을 수 있다. 가능이죠. 这儿可以抽烟吗?这儿可以抽烟吗?这儿 여기 可以 뭐뭐 해도 되나요? 抽烟 담배 피는 거. 그럼 여기 담배 피워도 되나요? 이렇게 뜻이죠. 다음은 能. 能은 능력이나 혹은 능력의 회복, 가능을 나타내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这儿能坐五个人. 여기 다섯 사람 앉을 수 있어. 이때는 能이나 可以 혼동해서 쓸 수 있어요. 可以도 되고 能도 된다. 我能游一千米.我能游一千米.我 나는 能 뭐뭐 할 수 있다. 游 헤엄치다. 一千米 천 미터. 나는 천 미터를 헤엄칠 수 있다. 이때 능력이죠. 이때는 可以를 쓰면 안 돼요. 가능 나타낼 때만 可以하고 能을 혼동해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 能도 됐고 다음은 应该你应该好好听妈妈的话。你 너는 应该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好好听 잘 听 듣다. 그럼 应该好好听 하면 잘 들어야 한다. 妈妈的话 엄마의 말을. 그리고 该该는 应该보다 정도 약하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뭐뭐 할 차례다 그런 뜻도 있어요. 该吃饭了 밥 먹을 차례다.
该写作业了. 숙제 쓸 차례다. 숙제할 차례다. 뭐 그런 식으로 숙제할 때다. 该吃药了. 약 먹을 때다. 뭐 약 먹을 차례다. 약간 그런 뜻. 你不该说他. 你 너는 不该 하지 말았어야 한다. 하지 않았어야 한다. 不가 부정이 붙어서 说他, 说他는 그를 말한다는데 여기서 나무라다. 너는 그를 나무라지 말았어야 했어. 여기서 该 뭐뭐 해야 한다. 그 뜻이죠. 이렇게. 다음은 愿意.你愿意嫁给我吗？你愿意嫁给我吗？ 너 愿意 원하니 嫁는 시집 가다. 我 너 나한테 시집 오길 원해? 그 뜻이에요. 我不愿离开你。我不愿离开你. 여기서 我 나는 不愿 부정부사 붙었어요. 원하지 않는다. 离开你 너 떠나는 걸. 난 널 떠나길 원하지 않는다. 나는 떠나기 싫다 그 뜻이죠. 음, 愿 이렇게 써요. 愿意의 약했다고 보시면 돼요. 간략했다고. 답은 肯, 肯은 기꺼이 뭐뭐 하다. 那份工作那么累，他肯做吗？那份工作那么累，他肯做吗？那그份은 양사, 工作일, 그 일이 那么 그렇게 累 피곤한데 他肯做吗? 그가 기꺼이 하려고 할까? 그 뜻이에요. 肯 뭐 기꺼이 하다. 이렇게. 다음은 敢 감히 뭐뭐 하다. 你敢打我？你 너 敢 감히 打我 날 때려? 너 감히 날 때려? 你敢在背后说我的坏话？你敢在背后说我的坏话？你 너는 敢 감히 背后 등 뒤에서 说我的坏话说 말하다 我的坏话 나의 나쁜 말. 너 감히 등 뒤에서 내 나쁜 말을 해? 응. 너 감히 뒤에서 내 흉봐? 그 뜻이에요.
다음은 得. 得는 뭐뭐 해야 한다. 그런데 앞에서 要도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 있다 했잖아요. 그럼 이 두 개 헷갈리죠. 이 두 개 솔직히 혼동해 써도 돼요. 그런데 得는 要보다 일상에서 더 편하게 많이 쓰이고 내가 뭐뭐 해야 한다 할 때는 대부분 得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我得回家了. 나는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我要回家了 하면 나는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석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뭐 해야 한다 할 때는 대부분 得를 씁니다. 그리고 我得完成这个任务.
我 나는 得完成 완성해야 한다. 这个任务 이 임무를 나는 이 임무를 완성해야 한다. 得 뭐뭐 해야 한다. 그 뜻이죠.
이외에도 뭐 能够, 뭐 应当 같은 거 있을 수 있어요. 뭐 能够는 能하고 비슷해요. 应当은 应该하고 비슷하고 보면 돼요. 你应当努力学习,你应该努力学习 같은 말이거든요. 마땅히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能够도 能하고 비슷해요. 能够做完这个工作, 나는 충분히 이 일을 해낼 수 있다. 나 충분히 이 일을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조동사 한번 쭉 훑었는데 쉽죠? 알고 보면 더 쉬운 거예요.
이 영상 만든 지 삼 주 됐는데 이제서 올리게 되네요. 밤에 편집 안 하고 낮에 하려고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제 올리네요. 여러분들이 중국어 공부하다 문법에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그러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좀 늦지만 그래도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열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